아니, 아무리 오래된 블랙헤드도 사실 압출하면 다 나와요. 근데 이제 나왔을 때 그 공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가 고민인 것 같아요. 좀 어떻게 하면 그게 금방 다시 안 찰 것이냐, 이 두 가지 포인트인 것 같은데, 굳이 저라면 안 할 것 같습니다. 그렇게는. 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노성민입니다. 오늘은 블랙헤드 관리에 대해서 카더라 정보를 바로잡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헤드는 사실 모든 사람의 영원한 고민이지 않을까 싶은데, 이제 관리 화장품이 많아지면서인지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뭐 그래도 여전히 많은 편이고요. 예전에는 이제 그래도 피부과에 오셔서 블랙헤드를 완전히 없앨 수 있는지, 한 번에 다 없앨 수 있는지 뭐 이런 질문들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, 요새는 그래도 사람들이 인지하시기에 블랙헤드는 꾸준히 관리해야 된다라는 거는 이미 다 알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좀 설명드리기가 편해진 것 같습니다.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데, 이제 어떻게 설명을 드리냐, 집 청소랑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경우가 많은데, 청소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또 살다 보면 어지러지잖아요. 그거랑 마찬가지다. 또 어떤 분들한테는 운동이랑 비슷한 건데, 저희가 운동을 열심히 하면 몸이 좋아지지만 또 운동을 소홀히 하고 막 살면 또 몸이 퍼지잖아요. 그렇게 또 설명드리기도 하고요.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보통 이제 필링 시술이 많이 있고 아쿠아필을 많이 했습니다. 아쿠아필이 뭐 아하나 바하 같은 피지를 녹이는 성분이 있거든요. 이런 걸로 클렌징을 하면서 각질층을 정리하는 블랙헤드를 깨끗하게 청소를 할 수 있는 관리 중에 하나였는데요. 새로 나온 필링으로 뭐 이틀 전에 했는데 어, 좀 환해 보이신다고 <laughs> 하셔서 티씨에이 필링으로 된 제품인데, 뭐 제가 요새 좋아하는 뭐 샤이니필이라는 그러한 필링도 있습니다. 이제 고주파 니들과 같은 고주파 바늘, 이러한 모공을 최대한 줄여주는 여러 가지 시술을 하게 되면 피지를 없애고 나서 다시 생길 수 있는 공간을 줄여주는 시술이어서 뭐 이러한 시술도 블랙헤드 관리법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둘 다 모공 안에, 모공 이제 피부 안에 이제 모공이 있잖아요. 그 안에 피지가 고여 있는 건데, 피부 표면에 그 뚜껑이 열려 있으면 피지가 이제 공기에 노출되면서 산화가 됩니다. 이 산화되면 검은색으로 보이거든요. 표면에서 보면 검은색으로 보이니까 이걸 블랙헤드라고 하는 거고요. 피부 표면에 뚜껑이 안 열려 있거나 혹은 매우 구멍이 작거나 하면은 피부색으로 살짝 올라온 걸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 화이트헤드라고 부릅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압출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그냥 놔두시는 분도 많이 있는데 피지가 살짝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결과적으로 굉장히 많으면 얘네가 언젠가 그 감염이 돼서 염증을 일으키면 이제 빨갛게 화농성 여드름이 되거든요. 그 화농성 여드름이 흉이 더 남으니까 불 나기 전에 미리 좀 꺼낸다라는 건데, 이제 그 꺼낼 때 뭔가 구멍을 내고 꺼내야 되니까 그게 오히려 흉터 더 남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. 아예 틀린 말은 아닌데 이게 이제 선택을 하는 건데 크게 불날 거를 예방을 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놔둘 것이냐, 저는 그 정도의 차이라고 봅니다.
제가 이 블랙헤드 관리 방법으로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는 관리법 몇 가지를 원장님께 소개해 드릴 건데 들어보시고.
네네. 네. 어, 저는 이게 그냥 본인이 할 수 있는 가장 어, 괜찮은 방법 같고요. 코에 정말 피지가 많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좀 오래 마사지 해주거나 발라주고 좀 기다린다거나 부드럽게 어, 클렌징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블랙헤드가 너무 심하면 뭐 하루에 두 번 정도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. 뭐 한 삼에서 오 분 정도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좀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는 것 같아요. 따뜻하게 하려고 전자레인지에 데우면, 전자레인지에 데워 보신 분이 있을까요? 그거 엄청 빨리 뜨거워지잖아요. 저라면은 일단 안 그럴 것 같은 게, 그렇게 하면 약간 오일의 그 성상이 좀 변할 수도 있지 않을까, 그런 염려도 있고 너무 뜨거울 수도 있고, 저라면 안 할 것 같습니다. 그렇게는. 음. 음, 뭐 그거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온도가 올라가면 뭔가 좀 더 잘 나오니까 뭐 뜨겁지 않은 스팀 타올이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저는 그 단계적으로 다 나쁘게 크게 보이는 건 없는데, 저 같으면 바세린 대신에 그냥 클렌징 오일을 쓸 것 같아요. 바세린이 petrolatum 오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블랙헤드도 마찬가지로 피지, 그 기름 성분이라서 이 피지의 주성분이 triglyceride, 자유지방산, 뭐 왁스 에스터, 스쿠알렌 이렇게 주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기름에 잘 녹죠, 기름이니까. 바세린에 녹긴 녹는데 클렌징 오일은 그러면서 또 물로 씻어낼 때 잘 나오거든요. 근데 바세린은 그때 잘 안 나오거든요. 나중에 물로 씻어낼 때. 그래서 이제 바세린으로 피지를 녹일 수는 있지만 마지막 단계에서 물로 씻어낼 때 생각보다 잘 안 씻어나갈 수도 있어요. 잘못하면 이게 남아가지고 오히려 모공을 막을 수도 있어서 굳이 바세린을 쓸 이유가 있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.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드네요. 그 집게? 집게를 제가 보진 못했지만 깨끗하게 뭐 쓸 수 있다면 집에서 하는 건 무조건 안 좋다라고 생각하진 않기 때문에 주변에 상처 내지 않고 손상 주지 않고 빼낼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빼내는 거, 그 다음에 공간을 줄여주는 거. 이 공간을 줄여주는 건 아까 고주파 시술 말씀드렸는데 화장품으로는 뭐 레티놀 같은 거 쓰면 뭔가 콜라겐이 차오르면서 모공이 좀 좁아질 수 있어서 그런 걸 사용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
기본적으로 클렌징을 하실 때 클렌징 오일로 삼에서 오 분 정도 부드럽게 클렌징을 해서 녹인 후에 세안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. 각질 제거하는 아하나 바하 용액이나 그런 크림을 주당 뭐 한 일, 이 회 정도 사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그 아하, 바하 사용 관련해서는 해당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코메도제닉한 제품을 피하고 매우 기름진 오일 보습제나 연고 등을 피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. 마지막으로 이러한 블랙헤드를 좀 깨끗하게 빼내고 공간을 줄여주는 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레티놀, 레티놀 같은 걸 사용하면 모공이 좀 좁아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러한 레티놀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기, 이 정도만 지켜주셔도 블랙헤드를 훨씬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으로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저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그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궁금한 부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. 끝!